임대차 계약이 있고 권리금 계약이 있죠. 임대차 계약은 임대인, 임차인이 진행을 하죠. 권리금 계약은 양도인, 양수인이 진행을 하죠. 자, 여기서 말하는 임차인이 양수인이 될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이 계약은 권리금 계약이 먼저 이루어져요. 그리고 나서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지죠. 왜 그럴까요? 임차인이 명도할 수, 명도를 못 시키면 임대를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상가의 경우 뭐가 먼저냐면 임차인을 명도시키는 게 문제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권리금이 먼저예요. 그러면 권리금 계약을 했는데 임대차 계약이 안 됐어요. 그러면 이 계약은 무효예요. 왜냐하면 종속된 계약이에요. 임대차 계약 밑에 권리금 계약이 있는 것이지 임대차 계약 위에 권리금 계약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실무적 편의상 명도라는 조건이 붙기 때문에 임차인의 동의를 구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권리금 계약이 먼저 진행되고 임대차 계약이 진행되는 것이지, 따라서 권리금 계약이 유효해도 임대차 계약이 무효하면 이 계약은 무효예요. 반면에 임대차 계약이 유효한데 권리금 계약이 무효라면 그때는 임대인이 책임만 져야 돼요. 왜? 계약한 임차인이 사용 수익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. 이해됐죠? 그래서 이런 형태가 생기게 돼요. 그러면 일의 순서는 먼저 권리 계약이 이루어지겠죠? 그리고 맨 마지막은 뭘까요? 이게 권리 잔금이에요. 이게 맨 마지막이에요. 그러면 이제 임대차는요? 임대차는 계약과 잔금을 따로따로 할 수도 있고 동시에 할 수도 있고 정해진 게 없어요. 아무 상관이 없다고. 임대인 관점에서는 돈 받아서 돌려주는 게 다예요. 본인이 뭘 하는 게 없어요. 받아서 보증금 받아서 보증금 돌려주는 게 다라고 하는 일이 없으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찮고 번거로운 일이 될 수도 있어요. 맞나요? 네. 그러니까 계약금 받아서 돌려주고 잔금 받아서 돌려주고 굳이 그렇게 안 하고 계약과 잔금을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중요한 건 본계약에 대한 거가 두 번째고 본계약에 대한 잔금이 세 번째인데 얘는 한 번에 진행될 수도 있고 따로따로 구분돼서 진행될 수도 있어요. 권리계약을 체결하자마자 본계약을 할 수도 있고요. 권리계약을 하고 나서 잔금 치기 직전에 본계약과 본계약 잔금을 할 수도 있어요. 중간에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해요. 그런데 중요한 건 본계약의 키를 누가 쥐고 있냐면 양도인이 쥐고 있어요. 왜냐면